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LA 베이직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선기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으로 잃은 양을 찾아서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네에서 망나니로 소문난 아들을 둔 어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돈이 될 만한 것들을 다 챙겨가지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노심초사하면서 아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옆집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그냥 자식 없는 셈 치시고 잊어버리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아이가 당신 아들이었으면은 그랬을 것이요. 그래도 내 배 아파서 난 내 아들인데 어찌 잊을 수가 있겠소. 속 썩이고 힘들게 해도 내 아들이기 때문에 절대 그를 포기할 수 없다 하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방탕한 아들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데오다투스라고 하는 사생아를 낳을 정도로 삐뚤어질 대로 삐뚤어지고 허랑방탕하는 어거스틴을 보면서 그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무려 30년을 눈물로 기도했던 어머니가 바로 모니카였습니다.
날마다 눈물로 간구하는 모니카의 모습을 보면서 했던 암브로시우스 감독님의 말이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표현이죠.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30여 년이 다 지난 다음에 드디어 모니카의 기도가 응답받는 그날이 왔습니다. 386년 밀라노에서 어린아이들의 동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급한 부르심을 받은 어거스틴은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 말씀을 보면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완전히 360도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토록 기다리던 어머니 앞에 돌아오게 되고 고대 사회에 큰 획을 긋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변화된 어거스틴에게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마틴 루터고요, 존 칼빈이고요, 우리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 목사님입니다. 집 나간 아들, 허랑방탕한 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참고 끝까지 그 아들을 계속해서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 포기하지 않는 그 간절한 마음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모든 어머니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은 어머니 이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분, 모든 영혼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안타까워하고 정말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이 누가복음 15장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마음, 영혼을 포기할 수 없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장이 바로 누가복음 15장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5장에서 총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혼을 사랑하시는지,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또 애타게 기다리시는지 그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누구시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깨닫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런 마음으로 가득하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영혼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 구령의 열정을 절대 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1절과 2절을 한번 보실까요? 1절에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2절도 보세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여러분, 1절과 2절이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세리와 죄인들은 자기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나오는데 가장 하나님을 잘 알아야 하고 정말 잘 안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웬걸? 어떻게 해요? 뒤에서 수군거리고 그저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으려는 데 집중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지금의 모습이 과연 1절에 가깝습니까? 2절에 가깝습니까? 내가 철저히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난 그래도 이 정도면 신앙생활 아주 잘하고 있는 것이고 안심하면서 저 사람은 저러면 안 되는데 이 사람은 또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지적의 은사와 비난과 판단의 은사를 사용하는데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소망하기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면 하실수록 1절의 모습에 가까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사람과 말하는 것은 점점 줄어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데 점점 더 집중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 성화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가지 비유 중에 마지막 탕자의 비유는요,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고요. 오늘은 두 가지 비유, 즉 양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가는 목자의 비유가 4절부터 7절까지이고요. 8절과 9절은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그것을 찾는 여인의 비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유를 잘 살펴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사랑하시는 마음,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마음, 그 확고한 그 마음이 느껴지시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은 한 영혼조차 귀하게 여기신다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4절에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여러분 합리적이고 실제적으로 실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00마리 중에 한 마리가 소중합니까? 99마리가 소중합니까? 당연히 99마리가 소중합니다. 다수를 위해서, 전체를 위해서 소수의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당연하고 지혜로운 결정이에요. 한 마리 없어졌다고 그걸 찾느라고 목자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다 보면 행여나 맹수가 99마리를 공격하잖아요. 그래서 한 마리보다 더 많은 양들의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과감하게 아깝지만은 한 마리를 포기하는 것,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 그게 현실적인 선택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계산하는 것이 보통의 사람들의 판단인데 하나님은 다르시다. 하나님은 실리보다도 숫자보다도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다. 그저 잃어버린 한 마리 양 때문에 다른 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실 정도로 우리 영혼을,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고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신다. 이걸 강조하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딜을 하잖아요. 하나님, 의인 50명만 있으면은 이 소돔을 멸하지 않으실 겁니까? 하나님이 오케이. 하나님 그 중에 5명만 부족하면은 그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오케이. 45명만 있어도 내가 구원하겠다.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 30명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20명 안 되겠습니까? 심지어 10명까지 줄였어요. 하나님 의인 10명만 있어도 멸하시지 않으시렵니까? 그래, 오케이. 내가 의인 10명만 찾는다고 해도 그 땅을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관심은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소돔성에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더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가능하면 멸하게 되지 않기를 바라시는 마음, 그게 하나님의 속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제자훈련 하면은 브라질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이 원조신데요. 이 목사님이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교회에 부임을 했을 때 교인수가 184명이었어요. 교역자들이 이제 그때부터 정신없이 새로운 목사님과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2년 동안 극성스러운 조직과 전도 덕분에 교인이 184명에서 600명을 헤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부흥 아닙니까? 3배나 교세가 확장됐어요. 근데 목사님은 마음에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때 특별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죠.
너는 코카콜라 회사가 코카콜라를 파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리더스 다이제스트사가 잡지를 파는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너는 학교에서 배운 모든 술수를 다 쓰고 있구나. 그런데 도대체 네가 하는 일 가운데 과연 나의 손길을 내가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느냐? 주님, 저는 열심히 목회해서 거의 3배나 성장했습니다. 아니다. 너는 자라나고 있지를 않다. 내 생각에 내가 교인수를 200명에서 600명으로 늘렸다고 해가지고 잘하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 모양인데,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건 자라는 것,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살쪄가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숫자가 아니라 죽어가는 한 영혼에 대한 관심, 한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영혼 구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영혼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혼 구원을 가장 즐거워하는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4절의 뒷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요 문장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냥 찾아다니신다 하지를 않고 찾아내기까지라는 말을 첨부했습니다. 이 찾아내기까지라는 표현은요, 헬라어로 헤오스 휴레 아우토라고 발음하는데, 왜 이런 표현을 붙였는가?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강조하기 위해서. 끝까지 찾아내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신다. 언제까지 찾으시는가? 찾을 때까지 찾으신다. 마침내 찾아내야만 끝내신다. 그런 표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 잃어버린 양을 찾아내시고 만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그 마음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5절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목자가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뜨거운 태양 아래서 오랜 시간을 헤매면서 가시에 찔리기도 하고 넘어져서 피가 나는 수고를 거듭했지만 일단 양을 찾게 되니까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자신이 피곤한 것, 피 흘린 것 다 뒤로 한 채 그 양을 자기 어깨 위에 올리고 목에 끼운 채 환호성을 지르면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오는 그 목자의 모습을 여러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빠가 자녀를 목마 태워가지고 놀아줄 때 아이가 기뻐하는 모습, 힘들지만은 너무 행복한 아빠의 모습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스바냐 3장 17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빠의 즐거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즐거운 얼굴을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나병에서 나음을 입고 감사하러 온 한 사람에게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영혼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나머지 아홉을 열심히 찾아내시면서 아버지의 즐거운 얼굴을 보게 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8절과 9절에 10드라크마 중에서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 여기서 우리는 결혼 예물을 잃어버린 여인, 즉 사랑의 증표를 잃어버린 모든 것을 잃은 여인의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는요, 앞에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린 것과는 좀 많이 다른 비유입니다. 엘리콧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 비유를 잘 해석을 했는데, 10드라크마는 노동자가 10일 동안 일한 품삯이다 라는 의미 말고 결혼식 때 남편으로부터 받는 일종의 결혼 예물이라는 거예요. 당시 팔레스틴에서는요, 여인이 결혼하는 증표로 남편으로부터 은줄로 엮은 10개의 은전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10드라크마가 바로 그 은줄로 엮은 10개의 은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없어졌으니 9개로는 의미가 없는, 9개로는 마치 모든 걸 잃어버린 것 같은 마음. 여러분, 결혼 증표로 무슨 선물을 배우자에게 받으셨습니까? 그게 금반지이건 구리반지이건 그 자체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사랑의 증표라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영혼을 사랑하시고 찾으시는 마음은 마치 그 귀한 결혼의 증표 중에 하나를 잃어버려가지고 그거를 계속해서 찾다가 결국에 그걸 찾아내는 그 마음, 잃어버린 것, 모든 걸 잃어버린 것 같은 그 여인의 마음이다. 하나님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이시다. 그 정도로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기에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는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전부를 내어주시는, 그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엄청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늘 마음속에 되새기시고 은혜 때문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구절보다 더 가슴 찡한 구절이 있을까요? 호세아 11장 8절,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저와 여러분을 놓치지 않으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처럼 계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고 즐거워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너무 사랑하셨기에 독생자까지 포기하실 수밖에 없는 그 엄청난 사랑에 감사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영혼 사랑하고 구원하는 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